아니, 아까 신비한 화살 그거 한 발만 맞았어도, 아니 그걸 라그만 맞췄어도 이지랄 안 났다고. 그 팔댐 그
메디브 그 상대방 굴단. 네 영혼은 내 것이다.
게임을 시작하세.
방금 존나 못생겼었죠. 내 채팅 안 보이냐? 아니, 안 읽는 거야.
반갑다.
마법을 만들어 볼까요?
종말이 다가온다.
비자! 오케이. 제가 코스트 맞춰야 돼.
반짝여라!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반짝여라!
저요?
아니지. 신화를 여기서 쓰면 안 되지. 쟤 윈이야? 아, 그럴리가.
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반짝여라! 반짝여라!
이러면 집을 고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얘가 살 수도 있는 거지. 고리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.
뽑았! 리노 덱! 어? 킬각이다.
반짝여라.
아, 정말 실력으로 찍어 눌렀다. 아. 나가든가.
안녕하신.
잠깐 먹을 것 좀 가져올게요.
놀랍군. 반갑다.
아, 슈크림빵 먹으면서 적의 죽음을 만끽해야겠군.
이래 실수였다.
야! 위험 눌러봐. 야, 아까 스카이프 들어온 것 같더라? 지금 계속 감정 표현해가지고 안 눌리나봐.
놀랍군.
아니, 투기장이 아니고 들어올 때 10,000원 내고 들어오는 곳이에요. 여기. 슈크림빵이에요, 슈크림빵.
메디브. 그 상대는 스랄. 홈해머를 위하여.
게임을 시작하세.
아, 크로마키 때문에 그래, 크로마키. 쭉! 어!
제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이거 해야겠다. 토골이 나오면은 이거 비작.
마법을 만들어 볼까요?
안 나오면 뭐겠어요. 좆된 거지.
반짝여라.
생선 좀 가져오세요.
야! 야, 언제 쪽대기야, 그게! 과거에 살고 있네, 이 새끼. 아, 쌍팔년도 덱을 들고 왔어. 진화deck? 내 돈 10,000원 내고 들어와서 진화deck을 한다?
네 마법은 소용없.
어? 아, 야, 잠깐만. 야, 뭔데? 이거 지금밖에 못 쓸 것 같거든?
반짝여라!
그리고 쟤를 살리면 불정에 죽을 거고, 불정에 안 죽는 필드 만들면 돼. 나도 리노 덱인 것 같아. 지금까지 토골이 안 나온 점부터 해서.
준비 필요해? 나도 필요해.
이거 탈라스 친화해야겠다. 이거 월마를 이 다음에 비룡이랑 한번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아. 지송. 위치 지송. 아니지, 때리고 했으면 안 됐지. 다 결과론이야. 씨발 어디 맞출 줄 알고. 다 본체 맞췄으면 아니 왜 타요는 씨발 이거 왜 치고 했지? 이러면서 그럴 거기 때문에. 뭐여? 아, 근데 이거 주파 맞은 게 크네. 근데 왜 주파를 쓰지? 돼지 충격이라는. 어? 불기둥 안 나와. 이거 뭐 내면 안 되네.
하고 드로우를 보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러고 이게 맞고, 그치, 웬만하면 이쪽으로 가야지. 너무 범폭이야. 진짜 이거 쓰면 너무 범폭이고 얘네는 지켜도 크게 의미가 없어.
중요한 순간에
나를 불렀고. 의미가 생겼네? 의미가 있었네. 되게 큰 의미가 있었네. 그걸 내가 포기했네?
역시 내가 옳았어.
얘요? 지금 내면은 범폭에 다 죽잖아. 어? 범폭이 없니? 적어도 사슬은 빠지지 않을까? 아, 이거 파멸의 예언자예요. 파멸의 예언자.
어떻게 할까?
리노인가? 이러고 처음은
시간이 없네.
라그 요그 콤보 이거 맞으면 꼼짝 못해. 불도 잡아. 불기둥 나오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안 나올 것 같아. 그러면은 불기둥을 네가 써.
정말 우스. 무릎을 꿇어라. 정말 놀랍군.
정말 우습. 정말 우습.
나쁘지 않았어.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여러분들. 원래 이런 플레이 했을 때는 그냥 당연한 듯이 이러고 있어야 돼요. 왜냐? 이래야 하스스톤으로 솔로 탈출할 수 있다.
정말 놀랍군. 오직 죽음만이 영원.
그러면 막 PC방에서나 지하철에서나 이런 플레이하고 이러고 있죠. 그러면은 뒤에서 보던 또는 옆에서 보던 여성분들이 어머! 아니 어떻게 욕을 저런 플레이하고도 덤덤할 수 있지? 이러면서 이제 번호 물어본다 얘들아. 꼭 기억해둬. 진짜입니다. 근데 이번 판 진짜 사기쳤다. 아 거기서 불기둥을 진짜 바로 쓰냐?
그 상대는 스랄.
와 근데 주술사밖에 없네. 역시 템법이 할만하다. 똑같이 사기치는 직업이라.
게임을 시작했어.
근데 이번 판 질 것 같아. 그치만 아직 몰라.
로그가 최고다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여기서 상대 토골 내면은 이거 비작이 되거든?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. 이거는 상상도 못했어.
마법을 만들어 볼까요?
탈로스를 할지 이걸 할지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드로우 때문에. 근데 지금 어쨌든 매턴 나갈 수 있는 애들은 있으니까 저 여차하면 얘 낼 거거든요? 근데 이제 문제는 상대방의 동전. 이게 제일 무섭지.
근데 확실히 이게 랭크보다 재밌다. 랭크를 잃을 게 없거든?
이건 어떨까?
이거는 잃을 게 커. 이거 사행성이에요, 님들. 이거 하스스톤 제재 먹을 수도 있어. 너무 사행성이야.
시간이 없네. 이건 어떨까?
반짝여라!
존나 무서웠네. 아씨. 아, 그 한 소리지. 왜 이렇게 진지하게 반응해? 그 한 소리입니다. 너무 진지하게 반응하지 마세요.
어떻게 할까?
사슬! 사슬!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반짝여라!
범폭이야. 문제는 가 커졌네.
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.
좋네. 아, 그거 하나 때문에?
어떻게 할까?
스랄 좋지, 지금. 과열기 있지, 피니시 있지, 필드 유지력 좋지, 각 코스트별 하승이 세지, 무기 있지, 도발 있지.
이건 어떨까?
없는 게 없지. 없는 건 하나인데, 내 입으로 말할 순 없고. 또 워크래프트 설정이니까.
시간이 없네.
중요한 순간에 나를 불렀군. 야!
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.
근데 이거 저거 안 맞았으면은 많아지면 되고 화작이 안 된단 말이야. 이건 결과론이에요. 결과론. 이거 너무 결과론이야. 단 두 발 쏘는데 그거는 게임을 지는 실수라서 이게 맞아.
어떻게 할까?
여기다 치는 것도 생각을 했는데 상대 또 부정 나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. 실토 나오면 이제 끝나는 거고. 이러면 난 신비한 화살을 뽑거나 얼음 화살을 뽑거나 뭔가를 해야 돼. 아니면 고서를 뽑거나 아니 신비한 지능을 뽑거나 뭔가 하나가 돼야 돼.
말이 없네. 어떻게 할?
그거 하나도 안 되면 져야지. 그런 게임이니까.
마법을 만들어 볼까요?
하, 빡세다. 중요한 순간에 나를 불렀군. 나오면 이제 좆되는 거고. 연구 썼어야 돼 이거. 안 그러면 블러드 맞고 져. 아유, 오층행님 감사합니다. 아까 천토가 연속으로 나와서 터졌어. 한 번만 쉬었으면 됐는데.
제발! 아! 아! 그래, 씨발, 본체 안 맞춘 게 어딨니, 니가. 어? 아, 만나그 나오면 100% 진다.
오늘 밤 오랫동안 잊힌 세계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사령.